네, 어, 나주화순 그리고 전남 도민 여러분, 민주당 당대표 경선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양 후보께서 정말 국민 주권 시대를 함께하겠다고 큰 목소리로 또 뜨거운 마음으로 외치고 포효했습니다. 이제 민주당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낍니다. 이재명 정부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를 든든히 뒷받침하는 민주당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국민과 당원이 진짜 대한민국, 진짜 민주당의 주인으로서 새롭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화이팅! 대한민국 민주당 당원 여러분, 화이팅!